당시의 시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다리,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신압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시 띠 골짜기 곧 지금의 여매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회 기랴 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바 곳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곳 소알 왕이 나와서 시띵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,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, 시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, 내네 왕이 곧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, 시띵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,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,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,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며, 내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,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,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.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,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족 속 마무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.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여, 또 아넬의 형제라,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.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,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, 단까지 쫓아가서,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처부수고 밤의 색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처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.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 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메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한 오락이나 들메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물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.